오늘 저희가 할 게임은 Bubbles 점 exe 라는 exe 공포게임이고요. 이 게임에 대한 설명은 버블과 옥티는 함께 숨바꼭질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버블은 옥티가 무엇을 하고 있는지 전혀 모릅니다. 그는 버블을 소유하고 그녀와 함께 타운스빌을 통치하고 싶어합니다. 라고 하네요. 어, 저희가 저번에 어, 블로썸이 주인공인 파워퍼프걸 exe 게임을 했었죠. 이 또 다른 파워퍼프걸 멤버인 버블이 주인공인 exe 게임도 있다고 해서 가져와 봤는데요. 혹시나 저번 영상 안 보신 분들은 같이 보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자, 그럼 바로 가보죠. 어, Controls 어, 키보드로 하면 되고, 아, Eyeball? 어, 이 친구를 조심하래요. 오호. 자, 스타트. 바로 가보죠. 뭐야? 아, 숨바꼭질 시작인가? 자, 자, 옥티라는 애가 그 이 버블이 아끼는 애착 인형? 어, 문어 모양 인형이라고 보시면 돼요. 스토리상으로 많이 나왔던 것 같은데, 어, 저 친구, 저 친구 저렇게 생겼어요. 약간 졸린 눈. 자, 찾았다, 이 자식. 아, 이 탄. 너, 너무 쉬운 거 아니야? 자, 자, 이 아이볼만 조심하면 된대요. 어, 맞으면 죽겠죠? 어, 어, 뭐야? 가시도 있네? 자, 조심. 아, 저, 조금씩 이제 맵이 어렵구나. 약간 미로 맵인데, 뭐 이런 거는 이제, 어? 한 손가락으로 하죠. 두 손가락, 두 손가락. 오케이. 자, 삼 탄. 뭐야, 얘는. 아, 뭐 발사하는, <laughs> 뭔가 대기 타고 있더라고. 오케이. 발사하는 것만 조심. 아, 이런 것도 두 손가락이면 한다, 내가. 어? 편하게 하고 있어요. 이지, 이지. 어, 이거, 야, 야. <laughs> 죽었다. 괜찮아. 아, 궁금했어. 아, 맞으면 저렇게 죽는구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저 아이볼이란 애가 좀 세네. 어? 파괴력이 좀 세요. 자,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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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자, 방심하지 마. <laughs> 방심하지 마. 목숨이 왜 몇 개인지 안 써있어. 저번에, 어? 저번에 블로썸이 exe 주인공인 게임은 목숨도 있고 스태미너도 있었어요. 이번엔 뭐가 없는데? 자, 조심히, 조심히. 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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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가, 빨리 가. 아우! 아, 가시 살짝 땄다고 죽냐? <laughs> 자, 괜찮아요. 자, 아유, 이 또 가시에 닿으면 어떻게 죽나 궁금했잖아. 어, 여러분 궁금한 거 못 참죠? 저는 못 참아요. 여러분 궁금증 다 풀어줄 거야. 자, 절대 핑계 아닙니다. <laughs> 핑계, 핑계 아니에요. 자, 내려가, 내려가. 자, 이쪽으로 안전하게. 이제 안전하게 할게요. 어? 보여줄 거 다 보여줬으니까. 자, 이거 바로 같이 출발해. 바로 같이 출발해. 자, 천천히, 천천히 빠르게. 자, 오케이. 몇, 몇 탄까지 든 거야, 이거? 자, 일단 쭉쭉 날아가. 자, 이 버블이 나는 개인적으로 제일 귀여웠어. 얘가 막, 어, 윙크하는 그 장면이 있었는데 난 그때 좀 심쿵을 당했었어. 어린 나이에. 윙크인지 그 그냥 귀여운 시그니처인지는 모르겠는데. 어, 조심 조심.
전 이 버블이 약간 최애, 그 셋 중에 최애였어요. 자, 자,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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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자, 또, 또 이렇게 방심하다가 죽으면 안 되니까 맵이 좀 어려워졌어 지금. 자, 집중할게요. 자, 지금 자, 아래는 또 가시가 왜 이렇게 많어? 자, 조심. 살짝 닿아도 죽어요. 가시가 판정이 너무 안 좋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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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자, 옥티 이 자식 잡았다. 몇 탄까지 있는 거야? <laughs> 왜 이렇게 많어? 자, 그래도 난이도가 좀 어려워지고 있어서. 근데 아직까지는 exe 느낌이 전혀 없어요. 그냥 일반적인 약간 난이도 있는 게임. 자, 어, 여기 조심. 지금 내려가고, 이거, 이거 어떻게 지나가요? 이거 어떻게 지나가요? 이쪽으로 가야죠. 자, 자, 지나갈 수 있어요. 자, 옥티야, 숨바꼭질이 조금 빡세다. 적당히 해. 근데 아무리 너가 애착 인형이지만 어? 봐주지 않는다고. 다리 하나 뜯는다. 오, 잘했어. 아우, 졸려. 아, 한 번만 더 하자, 한 번만. 아까 옥티가 뭔가 어? 뭐, 뭐 타운스빌을 뭐 통치하고 싶어 한다고? 버블스를 뭐 소유하고 싶다 그랬어요, 설명에서. 오케이, 일단, 일단 의심해. 의심해. 의심해서 나쁠 거 없죠. 맵이 왜 이렇게 어려워 점점. 자, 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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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라가. 조심. 자, 죽음 다시 해야 돼. 죽음 다시 해야 돼. 자, 천천히 빨리 가. 천천히 빨리 가. 천천히 빨리 가. 천천히 빨리 가. 아이, 아이볼을 왜 이렇게 많어? 야, 이거 옥티가 소환한 거지 이거. 어? 왜 이렇게 많어? 자, 옥티 이 자식. 어? <laughs> 야, 장난 나랑 지금 아니야? <laughs> 지금 너 분명히 여기 있었잖아. 너 벽 뚫기 안 해, 마? 버그 써. 다시 가야 되나봐요. 어, 잘 만들었는데? 상상도 못한 전개. 자, 여기서 죽으면 안 되겠죠? 잠깐만, 잠깐만. 좀 더 거리 잡고 바로 가. 바로 올라가. 오케이. 오우, 와, 타이밍이 진짜 너무 어렵다. 자, 잘했어요. 잘했어요. 조심. <laughs> 나 진짜 컨트롤. 어, 뭐야? 가까이 와. 아이고, 깜짝이야. 나 죽은 줄 알았잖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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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에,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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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바로 시작이야. 음. 아, 숨바꼭질 할 때 너가 술래. 아, 이제 너가 술래. 아, 오케이, 오케이. 왜 이렇게 화가 났어? 아까 내가 좀 다리 하나 뜯는다 그래서 어, 빡 쳤니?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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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골인데요. 해골인데요. 야, 버블 웃을 때가 아니야 지금. 너 <laughs> 애착 인형한테 잡아먹게 생겼어. 아, 저기요, 끝이 없는데요? 대시 없어? 대시 없어? 어, 닿는다. 제발. 야야야야야, 불은 닿아도 괜찮아. 불은 닿아도 괜찮아. 야야야야, 피부에 닿으면 안 돼. 피부.
어? 일로와, 버블. 우리 가야 돼. 에? 버블, 너 괜찮아? 난 버블이 아니야. 에? 나는 오 옥토버블이야. <laughs> 이엑스이화 됐는데? 어? 아, 쟤 별로 안 좋아 보여. 상태 안 좋은데? 우리 멈춰야 돼. 쟤를 말려야 돼. 아우! <laughs> 뭐 갑자기 만화가 <laughs> 애니메이션이 나오는데? 자, 버터컵은 쓰르습니다. 어? 자, 일단 계획을 세워야겠대요. 오케이, 빤스런 했어요. <laughs> 저기요? 빤스런 잘못한 것 같은데? 맵이 아주 위험한 곳에 온 것 같은데, 블로썸? 일단 스토리 애니메이션 뭐야? 퀄리티 뭔데? 조심. 자, 갑툭튀, 갑툭튀 또 뭐 나올 겁니다. 어, 심장 조심. 자, 지금 혹시 몰라서 벽에 어, 안 닿게 잘 날아가고 있어요. 야, 비좀 왜 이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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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저래. 아야, 소리, 소리, 소리. 야, 소리, 소리, 소리 너무 커. 소리 너무 커. 어우, 소름 돋아. 야, 하지마. 칼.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컨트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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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컨트롤. 이거 못 피해, 이거 못 피해, 이거 못 피해. 쟤, 쟤 더 빨라, 쟤 더 빨라, 쟤 더 빨라, 쟤 더 빨라, 쟤 더 빨라요. 이거 어떻게 죽을 수밖에 없나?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컨트롤, 컨트롤. 움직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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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여. 야야, 못 닮겠지? 아이고. 아니, 다 갔잖아. 어. 헐. 뭐야. 어, 우리, 난 리더를 끝냈어. 끝내버렸다. 죽였다 이거죠. 헐. 에? 블로썸 어디 갔지? 자, 또 파워퍼프걸의 그 세 번째 멤버. 어이구, 깜짝이야. 이봐. 아니, 지금 소개하고 있잖아. 버블아, 옥토버블아, 정신 안 차려? <laughs> 자, 버터컵. 버터컵 지금 블로썸 찾으러 가고 있어요. 안돼, 너도 황철길 따라가면 안돼. 이것도 위로 도망가야 될 것 같은데. 바로 빤스런할 준비할게요. 오, 깜짝이야.
<laughs> 놀랬잖아. 이거 안 놀랄 수가 없잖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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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앞에 보였는데? 뭐지? 미로인가? 어, 야, 뒤에 따라온다. 뒤에 따라온다. 이거, 이거 속도 안 되는데? 속도가 안 돼요. 속도가 안 돼요. 오! 응? 다시 시작인가? 아, 얘가 어떻게 루트를 어떻게 가고 있나봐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잘 피해서 이 미로를 탈출해야 되는 것 같아요. 느낌 바로 왔어. 이 옥토버블이 뭔가 정해진 길로 왔다 갔다 하고 있어요. 일단 잘 가면 돼. 이 미로를 조심히 조심히. 근데 만나면 어쩔 수 없어. 길이 겹치면 죽을 수밖에 없어. 아, 아래 있다, 아래 있다. 에이, 마마 하지마, 하지마. 일로 오지마. 일로 오면 안 돼. 자, 아우, 막혔어. 길이 왜 막혔어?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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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오케이, 피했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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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가면 안 돼. 일로 가면 안 돼. 일로 가면 막혔어. 자, 일로 가야 돼요. 오케이, 피했어, 피했어. 어, 미로 엄청 길어. 자, 어디로 가야 돼? 위로 갈까? 위로 가, 위로 가, 위로 가. 자, 올 때 갈림길에서 피해주는 센스가 필요한데 갈림길이 왜 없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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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버블 돌아온단 말이야. 빨리 앞으로 가. 위로 가야 되나? 아, 됐나? 오, 됐어. 어, 버터컵은 아, 성공적으로 탈출했습니다. 악마 옥토버블을 피해서. 안돼, 블로썸이 죽었어. 왜 못 피한 거야? 분명 어? 출구 나간 거 같은데 억까당한 거 같았는데 안타까워. 오케이. 아, 이런 씁쓸한 엔딩. 오케이. 아, 나름의 반은 해피엔딩이죠. 다 죽진 않았어. 버터컵은 살아남았어요. 여기 다 출연했던 그 어, 악당 빌런들. 제일, 제일 악당은 지금 옥토버블. 뭐 기모으고 있어? 드래곤볼이야? 에네르기파 쓰려고 지금 준비하고 있어요. 제일 나쁜 놈이었어. 오오, 갑자기 꺼졌어요. 음. 자, 버블스 점 이엑스이라는 공포게임이었고요. 어, 마지막은 약간 반만 해피엔딩인 것 같아요. 다 죽진 않았고 어, 버터컵은 살아남았어. 아마 뒤 스토리가 있는 뭐 다음 게임이 나오지 않을까 싶은데 혹시나 나오면 바로 또 해볼게요. 뭐 버터컵 이엑스이가 나오겠죠? 일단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할게요. 재밌었네요. 후원해주시는 뚜이님, 한유주님 감사드립니다.